데이터 세상속으로 지난 한 주 사람들은 무엇을 궁금해했을까요? 구글 트렌드를 통해서 그 정답을 알아봅니다. 지금 제 옆에는 장선재 아나운서 나와 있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보는 얼굴이죠. 박의진 아나운서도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우, 정말 반가운 얼굴이에요. 자, 그럼 계속해서 5위 키워드부터 살펴보시죠. 네, 키워드는 좀비딸입니다. 조정석 주연의 코미디 영화인데요. 개봉 일주일 만에 관객 200만을 돌파하면서 파죽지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극장가가 이번에 침체기였는데 어떤 긍정적인 신호탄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좀비 딸은 좀비로 변한 딸을 지키려는 아빠의 사투를 담았습니다. 이 작품은 인기 웹툰을 원작으로 하고 있는데요. 주연 조정석의 코믹함과 또 진한 부성의 연기가 관객들의 호평을 이끌었습니다. 개봉 첫날 43만 명을 동원하면서 박스오피스 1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엑시트 파일럿에 이어 이번 좀비딸까지 조정석 배우는 여름 코미디 장르에서 흥행 보증수표로 자리 잡았습니다. 조여정, 이정은, 윤경호 등 조연 배우들의 탄탄한 연기도 작품의 몰입도를 높였다는 평가입니다. 혹시 관람하신 분 계신가요?
저요, 저. <laughs> 제가 며칠 전에 관람을 하고 왔는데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저는 조금 너무 예측 가능한 웃음 코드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좀 아쉽긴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단지 이 영화의 재미만으로 관객 수를 끌어모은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예, 정부가 지난달 말부터 배포한 영화 할인 쿠폰도 한몫한 것 같습니다. 예, 좀비딸 개봉일인 7월 30일은요, 문화가 있는 날이었습니다. 이날 쿠폰 사용이 가능했던 첫날인데 그날 하루에만 86만 관람객이 들어선 것으로 봐서 영화 관람률과 그간 관객 유입의 가장 큰 장벽이었음을 시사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실제로 영화 관람료는 최근 3년간 약 27% 상승해 물가 상승률을 훨씬 웃돌았습니다. 관객들 사이에서는 요즘은 영화 한 편 보기에도 부담이 크다는 반응이 많았는데요. 할인 쿠폰이 평소 극장을 찾지 않던 이들을 끌어들이는 역할을 한 겁니다.
현재까지 배포된 할인 쿠폰은 총 450만 장 규모로요. 9월 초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영화계 내부에서는 일회성 흥행보다 관람 문화 자체를 되살리는 계기가 돼야 한다고 하는데요. 좀비딸의 성공이 이 흐름을 이끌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네, 사실 올해 상반기까지만 해도 극장가가 굉장히 침체되어 있습니다. 1000만 영화는 당연히 없었고요. 또 400만 관객을 넘긴 작품조차도 아쉽게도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좀비딸의 흥행이 단순한 성공을 넘어서 이 영화 산업 전체의 흥행 신호탄이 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죠.
네, 좀비딸은 제작비 110억 원입니다. 며칠 전에 손익분기점이었던 220만을 넘기면서 500만 관객을 무난하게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극장가에 함께 상영되고 있는 전지적 독자 시점, 그리고 F1 더 무비 같은 경쟁작 대비 관객 점유율도 압도적입니다.
네, 콘텐츠의 힘, 그리고 배우의 영향력, 그리고 정책 타이밍이 절묘하게 잘 맞아떨어졌을 때 극장가가 얼마나 활기가 돌 수 있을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인 것 같습니다. 다음 주 박스오피스도 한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키워드 보시죠. 4위 키워드는 손흥민입니다. 저희 구글 트렌드에 늘상 오르는 이름 중에 한 명인데 마침내 토트넘과의 작별 선언을 했죠. 3일 예상치 못한 고별 무대였던 뉴캐슬과 토트넘의 경기에서 작별을 이제 고했는데요. 사실 저는 거기 친선 경기를 직관했어요. 너무나 막 흥분된 상태로 그날 하루에만 관람객이 64만 명이 왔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얘기를 보면서 이제 눈물 한 방울이 또르르 또르르, 아니 우리 소니가 은퇴를 한다고? 말도 안 돼! 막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가 향할 다음 행선지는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즉 MLS가 유력하다면서요?
네, 영국 현지 매체에 따르면 손흥민은 LAFC의 개인 조건 상당 부분 합의한 상태로 알려졌습니다. 미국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는 이적료가 최대 2,700만 달러, 한화로 약 375억 원에 이를 수 있다고 보도하면서 MLS 역대 최고 이적료 기록 가능성도 제기했습니다.
MLS는 유럽 빅리그보다는 경쟁력이 낮은 무대지만 우리 손흥민 선수는 여전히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33살이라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구단들이 고액을 제시하는 건 손흥민 선수의 기량은 물론 글로벌 마케팅 효과와 상징성 때문인데요. 실제로 LAFC 측은 손흥민 선수 영입을 위해 직접 방한해 협상에 나섰다고 알려졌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연봉이 눈에 띕니다. 손흥민은 MLS에서 리오넬 메시 그리고 로렌초 인시네에 이어서 리그 연봉 한 2, 3위권에 오르지 않을까라는 이제 이야기들이 유력한데요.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없습니다만 이적 협상은 사실상 마무리 단계다라는 게 현지의 이야기입니다.
네, 이적 배경엔 오는 2026년 북중미 월드컵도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은 이번 월드컵이 마지막 월드컵이 될 수도 있다며 미국 무대에서 뛰는 것이 대표팀 준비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과거 안정환 선수가 2006년 독일 월드컵을 앞두고 독일 리그로 이적한 사례처럼요. 손흥민 선수 역시 전략적인 커리어 설계를 선택한 건데요. 월드컵과 대표팀을 위한 포석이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스포츠 산업이 발달한 미국에서 은퇴 후 활동 기반을 다지는 기회가 될 거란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공식적인 이적은 아직입니다. 그러나 우리 축구 팬들, 전 세계 축구 팬들은 손흥민의 다음 행선지가 어딜까라고 이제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리빙 레전드, 우리 소니는 다음 챕터가 과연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지 저희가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큐도 보시죠. 네, 손아섭입니다. 가을 야구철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요. 프로야구 한화이글스 리그의 대표 베테랑 타자죠. 손아섭을 깜짝 영입했습니다. 올 시즌 LG와 0.004라는 승률 차이로 치열한 선두 경쟁을 한화와 함께 벌이고 있었는데요. 트레이드는 그 정점에서 단행됐고요. 이번 이적 한 건이 전체 리그의 흐름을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 심리도 있습니다.
네, 손아섭 선수는 19년차 프로 생활을 이어온 KBO 대표 타자입니다. 2007년 롯데에서 데뷔한 이후 NC 외야수로 활약했고 통산 안타 2,583개로 리그 최다 안타 기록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트레이드는 단순한 선수 이동이 아닙니다. 한화는 1번 타자 부재, 외야 약점이 동시에 겪고 있었는데요. 손아섭 선수는 정확한 컨택, 빠른 판단력, 작전 수행력까지 갖춘 타자로서요. 한화의 전력 구멍을 한 번에 메울 수 있는 카드입니다. 부상으로 잠시 이탈해 있었지만 회복 속도가 빨라 이르면 LG와의 운명의 3연전에서 곧바로 복귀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네, 맞습니다. 이 손아섭 같은 경우는요, 안타가 통산 2,000을 넘겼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한 번도 우승을 해본 적이 없는 굉장히 독특한 선수 중에 한 명인데요. 반면 한화는 99년도 이후 단 한 번도 한국 시리즈 우승이 없었습니다. 정말 절묘한 상황이 아닐까 싶은데 우승에 간절한 한화의 팀과 또 커리어의 마지막 기회를 쫓는 베테랑, 이 둘이 만나서 어떤 절묘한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 거 아닌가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한화는 현재 LG와 정규리그 선두를 두고 살떨리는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주말 펼쳐질 잠실 3연전은 판도를 뒤집을 수 있는 중대 분기점인데요. 만약 손아섭이 복귀해 1번 타자에 배치된다면 LG의 심리적 압박을 가할 수 있는 승부수가 됩니다.
실제로 LG 염경엽 감독도 이번 시리즈 선발 로테이션 구성에 상당한 고민을 드러낸 바 있는데요. 손아섭 선수 투입 시 타선 구성과 맞물리며 LG 마운드가 흔들릴 수 있다는 예측도 나옵니다. 한화의 이적 결정이 전력을 넘어서 심리전까지 고려된 계산이라는 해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맞습니다. 손아섭이 올해로 몇 살이죠?
몇 살일까요?
36살입니다. 무려 36살. 정말 거의 은퇴, 은퇴, 은퇴까지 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 승부수를 그는 던졌습니다. 그리고 한화는 25년 만에 우승을 위해서요. 반드시 필요한 조각을 손아섭이라는 조각을 맞춘 것이죠. 이 둘의 만남이 2025년 KBO 리그의 흐름을 바꿔 놓을 수 있을지 이번에 펼쳐지는 LG와의 경기가 그 첫 시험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키워드 보시죠.
네, 정치권의 이름이 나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의장이죠. 진성준이라는 키워드가 나왔는데요. 최근 정부가 대주주 기준을 한 종목당 50억 원에서 10억 원으로 낮추는 세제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양도소득세에 관련된 것이죠. 이에 대해서 진성준 의원이 강하게 찬성 입장을 고수하면서 구글 트렌드 화제 키워드가 됐습니다.
네, 이번 정부 발표에 따르면 한 종목 10억 원 이상을 보유한 투자자는 주식 양도세를 내야 합니다. 과거보다 훨씬 많은 투자자가 과세 대상이 되는 셈인데요. 진 의원은 과거에도 기준을 낮췄지만 주가 폭락은 없었다며 개편의 정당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개편안 발표 다음 날이죠. 지난 1일에 코스피가 3.88% 급락했고요. 지난 4월 7일 관세전쟁 이후 4개월 만에 최대 낙폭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국회 국민동의청원 게시판에 올라온 이런 글이 있습니다. 주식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확대 반대 청원에 무려 13만 명이 서명을 했습니다.
네, 같은 당 김병기 원내대표는 기준 상향도 검토해야 한다고 밝혔고요. 당내 메시지 혼선이 비판받고 있습니다. 정책이 시장과 충분한 소통 없이 나왔다는 지적도 이어지고 있죠. 여당 내부 리더십 공백이 정책 혼란으로 번지고 있는 셈입니다.
네, 한 종목당 50억 정도면 사실상 거의 뭐 대주주거나 그 회사의 가족일 가능성도 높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개미들은 약간 울 수밖에 없는 <laughs> 그런 이야기죠. 여기에 또 다른 논란도 있습니다. 정부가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추진 중인데요. 배당으로 번 돈을 별도 세율을 적용해서 투자 유인을 늘리겠다는 취지입니다. 하지만 진성준 의원은 극소수 재벌에게만 혜택이 쏠릴 수 있다라고 반박을 했죠.
네, 진 의원은 상위 0.1%가 전체 배당 소득의 46%를 가져간다는 통계를 근거로 들며 형평성을 고려한 제도 개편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대안으로는 배당을 지나치게 적게 주는 기업에 벌칙성 할증세를 제안했습니다.
이번 논란은 단순한 세금 문제를 넘어서 정치, 시장, 민심까지 얽힌 복합적인 이슈로 확산 중입니다. 이 상황에서 누가 한국 주식을 하겠냐는 투자자 불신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신뢰 회복 여부가 정책의 성패를 가를 전망입니다.
네, 세입 기반 복원과 또 부자 감세란 논란 사이에서 정책 방향이 어디로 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5천 시대 공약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계속해서 다음 키워드 보시죠.
1위입니다. 노란 봉투법이에요. 아시는 분은 아실 것 같은데 이 법은 하청 노동자도 원청과 직접 대화하고 책임을 물을 수 있게 하자라는 내용입니다. 그동안 원청은 고용한 적이 없어요. 이렇게 말하면서 책임을 회피할 수 있었죠. 그러나 이제는 그 틀을 바꾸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찬반이 맞서는 가운데 국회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네, 과거엔 파업만 해도 노동자가 수억 원 손배 소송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노란봉투법은 이런 부담을 줄이고 원청과 직접 교섭할 권리를 보장하는 법안인데요. 하청 노동자에게 요구권과 협상권이 생긴다는 점에서 환영하는 여론도 있지만 기업들은 경영 자율성이 침해된다는 이유로 반발하고 있습니다.
네, 또 하나의 쟁점은 이겁니다. 손해배상 제한인데요. 불법이 아닌 파업이라면 회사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도록 막는 내용인데요. 정부는 노동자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야 한다라는 입장이고 기업 측은 불법 파업까지 늘어날 수 있다라는 입장이에요.
네, 이 법안은 지난 4일 국회에 상정됐지만 국민의힘이 필리버스터로 처리를 지연시켰습니다. 민주당은 8월 임시국회에서 다시 처리하겠다고 밝혔고요. 보수야당은 시장 경제에 반한다며 반대 입장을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법이 아직은 통과되지 않았지만 업계는 굉장히 긴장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CJ 대한통운은 택배기사와 직접 대화할 의무를 대비해서 벌써 TF를 꾸려놨고요. 또 쿠팡과 현대글로비스 등도 외주 인력이나 계약 내용을 벌써부터 검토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죠.
네, 대기업들은 하청 인력이 많아진 지금 모든 책임을 지게 될까 걱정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물류 유통업계는 노사 구조가 복잡하기 때문에 영향이 더 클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반면 노동계는 일을 시켰으면 책임도 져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네.
과거 쌍용차 사태처럼 노동자가 일방적으로 손해를 떠안는 구조는 이제 바뀌어야 한다는 건데요. 노란 봉투법이란 이름도 당시 시민들이 보낸 후원금 봉투에서 유래했습니다.
결국 이 법은 두 가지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책임과 노동자의 권리, 둘 중에 무엇이 중요한가라고 이제 저울질을 하고 있는데요. 한쪽에선 경영 부담이 너무 크다라고 울고 있고요. 또 다른 쪽은 나는 사람답게 일하고 싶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임시국회는 8월 21일입니다. 한번 지켜보죠. 노란봉투법은 단순한 노동법 개정을 넘어서 우리 사회 노동 구조의 변화를 일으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국내 트렌드였습니다. 물안개가 피어오른 브라질의 판타넬 습지. 고요한 물가에서 낚시를 즐기던 이들 앞에 뜻밖의 손님, 새끼 재규어가 나타납니다. 아직 어린 몸으로 홀로 물살을 가르던 재규어. 그물 하나를 내밀자 작은 두 앞발로 꽉 움켜쥡니다. 마치 사람을 믿는 듯 얌전히 그물에 몸을 맡긴 채 육지를 향해 나아가죠. 그물에 매달린 모습은 절박하면서도 귀엽네요.
드디어 육지에 도착한 순간 아기 재규어는 슬쩍 사람을 바라봅니다. 여전히 불안한 듯 그물을 놓지 못하는데요. 잠시 뒤 근처 강둑에서 어미 재규어도 포착됐다는 소식. 어쩌면 둘은 다시 만났을지도 모릅니다. 야생과 인간이 만난 짧지만 따뜻한 기적의 순간이네요.
네, 아기 퓨마의 너무나 귀여운 구출 영상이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해외 트렌드 5위부터 보시죠. 네, 시드니 스위니입니다. 지금 헐리우드에서 가장 잘 나가고 있는 여배우의 이름인데요. 때 아닌 청바지 전쟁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미국의 한 청바지 광고에 등장한 배우 시드니 스위니가 뜻밖의 논란의 중심에 섰는데 어떤 일이에요?
네, 시드니 스위니는 HBO 드라마 유포리아와 화이트 로터스로 이름을 알린 할리우드의 대표적인 스타입니다. 그런데 최근 그녀가 모델로 등장한 아메리칸 이글의 청바지 광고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광고의 핵심 문구는 시드니 스위니는 훌륭한 진을 가졌다였는데요.
네, 여기서 청바지를 뜻하는 진과 또 유전자를 의미하는 진 사이의 언어 유희가 핵심이었습니다. 문제는 이 문구와 함께 그녀의 파란 눈이 클로즈업되고 청바지는 부모로부터 물려받는다는 나레이션까지 더해지면서 특정 유전적 형질을 이상적으로 묘사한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제기된 겁니다.
특히 광고 중 Great Genes라는 문구에서 유전자를 의미하는 genes를 줄로 지우고요. 청바지를 뜻하는 jeans를 덧씌우는 장면이 사람들의 민감한 반응을 불러왔습니다. 금발머리에 파란 눈을 지닌 백인 여성을 전면에 내세운 것도 논란의 불씨가 됐습니다. 일부 소비자들은 이 광고가 백인 우월주의나 우생학을 떠올리게 한다며 거센 비판을 쏟았습니다.
네, 사실 이거 누가 봐도 어느 정도 노이즈 마케팅을 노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대놓고 노린 것 같고, 이 서구 사회에선 나치의 독일 역사와 맞물려서 유전 형질을 강조하는 메시지의 광고가 금기시 되어 있습니다. 단순한 패션 광고라고 보기에는 파장이 상당했고요. 그런데 여기 정치권도 이번에 뭐 개입을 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광고와 시드니 스위니를 지지하면서요. 지금 가장 핫한 광고라고 언급했고요. 그 발언 이후 아메리칸 이글의 주가는 하루 만에 24%나 급등했습니다.
네, 아메리칸 이글 측에서는요, 훌륭한 청바지는 뭐 누구에게나 어울린다라는 해명을 했습니다. 그러나 논란과 이미 대중은 정치권으로 이렇게 파장이 되면서 쉽게 논란이 가려지지 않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키워드 4위 보시죠.
네, 리그스컵입니다. 평상시에 축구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익숙한 단어일 수 있지만 저 같은 사람한테는 조금 생소한 그런 키워드였어요. 이번 경기는 경기 내용보다도 뜨거운 이슈들로 검색순위 올랐는데 이 대회 우리에게는 조금 낯설 수 있어요. 어떤 거죠?
네, 리그스컵은 미국, 캐나다, 그리고 멕시코 클럽 팀들이 참가하는 북미 클럽 대항전입니다. 쉽게 말해 북미 대륙의 축구 강호들이 국가를 넘나들며 맞붙는 대회인데요. 특히 이번 2025년 대회를 앞두고 대회 규모와 운영 방식이 대대적으로 개편되면서 축구 팬들의 시선이 집중됐습니다.
미국 MLS와 멕시코 리가 MX에서 각각 18개 팀이 참가해 총 36개 팀이 치열한 승부를 펼치게 되는데요. 조별리그와 토너먼트 방식이 도입돼 예측 불가능한 경기 결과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네, MLS면은 아까 우리가 말했던 우리의 소니가 이적할지도 모르는 그런 리그란 말이죠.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 미국과 멕시코 클럽 간 라이벌 구도도 팬들의 흥미를 끌고 있는 대목입니다. 북중미 챔피언컵 진출권까지 걸려 있다 보니까 각 팀의 경쟁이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고요. 그래서 리그스컵 키워드가 전 세계적으로 검색량이 폭증한 것 같은데 근데 단순히 이제 이런 이유만으로 폭증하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포맷 가지고 이 정도 반응이 나오기는 조금 힘들죠.
네, 맞습니다. 그 중심에는 역시 리오넬 메시가 있었는데요. 인터마이애미 소속으로 출전한 메시가 경기 도중 부상으로 쓰러지면서 팬들의 걱정이 쏟아졌습니다. 햄스트링 근육 손상이 확인됐고 정확한 복귀 일정은 미정인 상황입니다.
게다가 메시의 전담 경호원이 경기 직후 무단으로 그라운드에 진입해 상대 선수들과 충돌한 사건도 논란이 됐었습니다. 결국 대회 측은 경호원에게 남은 대회 기간 출입 금지 징계를 내렸고 구단에서는 벌금까지 부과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북미 클럽들의 대결 그리고 메시를 둘러싼 다양한 논란까지 겹치면서 이번 키워드 리그스컵이 스포츠 팬뿐 아니라 전 세계 시청자들의 이목을 끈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키워드 보시죠. 디온 샌더스입니다. 미국 스포츠계 살아있는 전설인데요. 이번에 뜻밖의 건강 이슈로 세계인의 주목을 끌었다면서요.
네, 전 세계에서 유명한 디온 샌더스는요, 미식축구 NFL과 메이저리그 MLB, 그리고 두 종목 모두에서 정상에 올랐던 독보적인 선수입니다. 현재는 콜로라도 대학 미식축구팀 감독으로 활동 중인데요. 최근 기자회견에서 방광암 투병 사실을 처음 공개하면서 수술로 완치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 카우보이 모자에 멜빵 바지까지 특유의 스타일로 등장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는 쉽지 않은 싸움이었지만 이겨냈다며 감정을 숨기지 못했고 많은 팬들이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근데 샌더스가요, 단순히 유명 스포츠 스타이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이력을 갖고 있는데 슈퍼볼과 월드시리즈에 모두 출전한 유일한 인물이죠.
맞습니다. NFL에서는 두 차례 슈퍼볼 우승, 그리고 MLB에서는 월드시리즈 진출까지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프라임타임이라는 별명을 얻을 만큼 미국 스포츠의 살아있는 전설로 불립니다.
네, 샌더스는 이번에 레전드라는 수식어에 걸맞는 강인한 정신력을 보여줬습니다. 한 인간의 투병과 회복 그리고 스포츠 정신까지 보여준 키워드였네요. 계속해서 다음 키워드 보시죠. 네, 생소한 이름 웨슬리 르페트너입니다. 뉴욕 한복판에서 정말 충격적인 총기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 피해자 이름입니다.
네, 웨슬리 르페트너는 글로벌 사모펀드 블랙스톤에서 약 69조 원 규모의 부동산 자산을 운용하던 고위 임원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지 시간 28일 뉴욕의 44층 고층 빌딩에서 무차별 총격 사건이 발생했고요. 르페트너는 그 사건에 휘말려 목숨을 잃었습니다.
사건 장소는 NFL 본사, KPMG 등이 입주한 미드타운 파크애비뉴의 복합 건물로 당시 용의자는 무장을 하고 단독으로 건물에 침입했는데요. 당초 NFL 사무실을 노렸던 그는 엘리베이터를 잘못 타면서 전혀 다른 층에 내려 총기를 난사했습니다.
아니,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애초에 NFL을 노렸던 총격범이었는데 엘리베이터 실수로 계획이 어그러지면서 전혀 다른 층에 내려서 총기를 난사하게 된 거군요.
맞습니다. 범인 셰인 타무라는 NFL에 대한 깊은 분노를 품고 있었고요. 그는 자신이 고등학생 시절 미식축구를 하다 만성 외상성 뇌병증, 이른바 CTE를 앓게 됐다며 NFL이 이를 숨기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타무라는 범행 직전 3장의 분량의 메모를 남겼습니다. NFL이 이윤을 위해 우리의 뇌를 희생시켰다. 내 뇌를 연구해달라는 문장이 담겨 있었는데요. 메모엔 2005년 CTE로 숨진 전직 NFL 선수 테리 롱의 이름까지 언급돼 논란이 더욱 커졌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는 프로 경력이 없고 정신질환에 대한 진단 기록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결국 엘리베이터 사고로 NFL 대신 블랙스톤 사무실이 참극의 현장이 됐고요. 르페트너는 동료들과 함께 피해를 입은 뒤 타무라는 다른 층으로 이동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네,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 개인의 왜곡된 분노가 우리 사회에 어떤 반향을 일으키는지, 또 그리고 그 비극이 사회 전체에 어떤 책임을 요구하는지 알게 된 키워드였습니다. 계속해서 마지막 키워드 보시죠.
네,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든 키워드입니다. 무려 1,000만 건 이상이 검색된 키워드죠. 캘리포니아 쓰나미 경보입니다. 이 대서양 너머에 있는 사건인데도 이렇게 많은 주목을 받았어요.
네, 이번 쓰나미 경보는 러시아 캄차카 반도에서 발생한 규모 8.8의 초대형 지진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미국 지질조사국도 역사상 10위 안에 드는 강진이라고 밝혔는데요. 이 여파로 태평양 전역에 쓰나미 경보가 내려졌고 특히 미국 서부 캘리포니아 해안까지 파장이 도달하면서 전 세계 이목이 쏠렸습니다.
미국 기상청은 캘리포니아 북부 아레나 코브와 포트산 루이스에서 실제 쓰나미 파도가 관측됐다고 밝혔습니다. 최대 1.1m의 파도가 해안에 도달하면서 주민들에게 고지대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네, 특히 주목을 받은 이유가 본토에서 실시간으로 경보 문자가 전 국민에게 났기 때문에 더 주목을 받게 된 키워드 같은데요. 이처럼 대규모 경보가 울리는 일은 미국 내에서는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더 주목을 받은 것 같습니다. 쓰나미 위력과 함께 조기 대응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키워드였습니다. 데이터 세상속으로 다음 주에도 데이터를 알아보는 알찬 이슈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